LG 풀세트 언박싱 및 설치 후기 영상입니다. 냉장고, 에어컨, 청소기, 시계까지 풀세트 언박싱과 설치 과정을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LG전자 삼삼오엘 투도어 냉장고 B 삼삼이 에스 삼십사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성능으로 신선한 식재료 보관을 책임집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정품 캐리어 리모컨으로 쾌적한 에어컨 사용을 시작하세요. 에어로 십팔 단 에어컨, 냉난방기 겸용 리모컨으로 시원하고 따뜻한 실내 환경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보쉬 고압세척기 아쿠아탁 부품으로 청소 효율을 높여보세요. 강력한 세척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하며 이만 이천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업소용 청소기의 완벽 호환. 이 위입니다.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 풀 패키지로 더욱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정품 걸레 열두 개와 거치대 구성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꼼꼼한 청소 경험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프로방스 무타공 브라켓으로 벽에 아름다운 액자 시계를 걸어보세요. 삼천팔백오십 원에 간편하게 분위기를 바꿔주는 인테리어.